자, 천오십사 번도 한번 살펴보게 되면 에프엑스가 이렇게 되고 마찬가지로 원래 함수랑 역함수가 있는데 원래 함수랑 역함수의 교점을 찾으라고 하는 말은 원래 함수랑 항등함수를 서로 같다라고 놓는다. 그러면 이게 뭐로 같은 거냐면 y로 같다라는 것도 같이 알아야 돼. 그래서 양변에 육을 곱하면 x제곱 더하기 팔은 육 엑스가 되고 얘는 요렇게 해서 나오니까 이거를 풀어주게 되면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니까 x가 이 또는 사. 그러면 y는 여기다가 똑같이 넣어주는 거라서 이 콤마 이랑 사 콤마 사가 되고 얘가 문제에서 정의된 x가 영 이상인 거에는 둘 다 이상이 없기 때문에 둘 다 답이야. 그래서 얘네들의 거리를 구하게 되면 사 빼기 이의 제곱이니까 사, 똑같이 사. 그러니까 얘는 이 루트 이가 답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 거야.